오늘은 농사 경력 60년 이상의 농부가 만들고 있는 텃밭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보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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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야기하고 있잖아. 뭔가 그냥 대단해 보이지 않습니까? 오이 넝쿨이 대나무 줄기를 타고 올라가고 있군요. 이야, 이거는 제가 한번 만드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기는 토란도 있고요. 여기는 양배추. 이거는 잘 모르겠고요. 아, 오쿠라? 인 것 같고요. 오이, 저 옆에는 뭐지? 피망, 이거는 가지, 저기는 호박인 것 같습니다. 바람이 불어서 흔들리지 않도록 바람을 막은 것 같군요. 오이 넝쿨이 이 대나무를 타고 올라가고 있죠. 이 대나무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주 간단합니다. 만드는 과정은 제일 밑에 이 줄기를 돌려줍니다. 돌려서 꼬아줍니다. 꼬아서 이 안쪽으로 넣습니다. 쭉 넣고요. 자, 두 번째도 있죠. 이 줄기를 꼬아서 이렇게 꼬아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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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넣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또 줄기가 있죠. 이렇게 남은 거 꼬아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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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꼬아줍니다. 이 나무 사이로 이렇게 이렇게. 또 여기 있죠. 이것도 중간에 가지가 또 있으면 같이 잡아서 꼬아줍니다.
네, 거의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또 가지가 있죠. 여기 이렇게 또 돌려줍니다. 왼쪽으로 돌리든 오른쪽으로 돌리든 상관이 없습니다. 그냥 돌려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 돌린 방향, 한 방향으로만 쭉쭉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꼭 오이뿐만이 아니라 다른 작물도, 넝쿨이 있는 작물들은 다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되겠죠. 여기도 있군요. 벌써 다 만들어 버렸네. 이렇게. 이곳이 정상인 것 같습니다. 정상. 이 정상 처리는 어떻게 할까요? 제가 정확히 배워본 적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한번 묶어줘야 되겠습니다. 짜잔. 와, 너무 긴가? 너무 길면 뭐 길어도 상관없겠죠? 와, 이렇게 하면 하우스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쪽으로 또 딱 하나 더 만들면, 자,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시죠. 그냥 재미로 한번 만들어 보면 재밌습니다. 정말로 재밌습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